영상 제작의 목적은 전편에서 이명치료 수기 영상을 올린 후 최근에 많은 분들께서 관심과 애정을 보여주셔서 은행엽엑스 제품을 복용한 후기를 올려드리는 것이 도리라고 판단하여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를 소개하자면 저는 오십 대 후반의 남성이며 수면이 불규칙하고 지금도 여전히 하루에 이어폰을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이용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올린 다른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한글을 십 년 이상 연구하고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이명치료 수기 영상에 대한 댓글을 요약하자면 많은 분들께서 좋은 정보에 감사드린다 라는 글을 남겨주셨고, 일부 다른 분들은 제약회사 광고 영상이라거나 혈액순환제를 복용하였거나 복용하고 있지만 별로 효과를 보지 못하였기 때문에 너무 큰 기대를 하지 말라 라는 글 등을 남겨주셨습니다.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본격적으로 은행엽엑스 제품 복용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명으로 육 개월 이상 여러가지 방법으로 치료를 시도해보았지만 효과를 전혀 보지 못하였다가 이천십구 년 사월경부터 장모님의 소개로 은행엽엑스 제품을 복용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로부터 최근 십일월 말까지 칠 개월 이상 초기 몇 달간은 일일 두 알씩 복용하였고, 그 이후부터는 일일 한 알씩 복용하면서 이명에 대해 거의 신경 쓰지 않고 살아왔습니다. 칠 개월 이상 복용하는 동안 몸이 피곤하거나 이어폰을 과도하게 이용했을 때는 약한 이명 증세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약 십여일 전에 현수님께서 올려주신 혈액순환제 장기 복용하시면 혈관벽이 얇아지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제일 먼저 나타난 증상이 눈동자 주위 실핏줄이 잘 터지고 출혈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몸 전체 혈관벽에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단기 복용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라는 글을 읽게 되었습니다. 저는 약 칠 개월 이상 은행엽엑스 제품을 복용하였으므로 혹시 부작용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이, 삼 일에 한 알씩 복용하는 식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랬더니 오른쪽 귀에서 약간 신경 쓰이는 약한 이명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러면 안 되겠구나 라는 생각에 다시 일일 두 알씩 복용하는 체제로 바꾸었습니다. 아울러 뒷목과 귀 주위를 마사지하는 것을 병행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랬더니 며칠이 지난 지금은 다시 이명에 대해 신경 쓰지 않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마침 오늘은 복용하던 약이 떨어져서 약국에 들렀습니다. 저는 약사님께 은행엽 S 제품을 장기 복용하면 혈관벽이 얇아지는 부작용이 생기는지 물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약사님께서는 아스피린 계통의 약은 장기 복용하면 혈관에 문제가 생길 수 있지만 은행엽 S 제품은 그런 부작용이 생기지 않습니다. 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제품 가격도 육만 원으로 해주셨습니다. 향후 계획을 말씀드리면 저는 은행엽 X 제품을 복용한 이후 이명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누가 뭐래도 이명이 완치될 때까지는 은행엽 S 제품을 계속 복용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조속히 이명이 완치될 수 있도록 지압요법도 병행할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